남자분 사연이신데요.
음, 음.
아내에게 사실대로 말하고 용서를 구하고
그것까지 굳이 얘기할 필요는 없죠. 그거 뭘 그렇게까지 얘기해. 그, 챈 것만 얘기하면 되지.
그것까지.
그러면 챈 것만. 미련한 짓이죠. 그거, 그거 알아서. 그랬구나. 고마워요. 이러면서 미친 거 아니야? 그러니까. <laughs> 네가 인간이니? 그러면서.
네.
야, 이거 거의 비슷한 또래인데 전화번호 좀 있어요, 지금.
네. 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의사언니 김지연입니다. 제 채널 구독자분들 중에 이미 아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제가 성공시대라는 <laughs> 코너를 이 채널에 나가서 하고 있어요. 그 채널의 주인공이신 이봉원 선생님을 오늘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야, 야.
스킨십을 하면서 산다고.
구라지.
어, 대단하시다.
어, 면치기를 제대로 하시네. 아쉬운 나의 청춘아. 근데 잘리는 겁니까? 묶는 겁니까, 그게?
자르고 묶어요.
아, 그래, 잘.
<laughs> 근데 선생님 오늘 제 채널 원래 고민하는 채널인 거는 아셨죠?
네. 네. 어, 저도 봤어요. 큐엔에스. 네, 네.
네, 네, 사실 별로 고민 없으시잖아요. 워낙에 또 훌륭하셔.
고민도 있는데 그렇게 담아두질 않아요.
네. 아, <laughs> 아, 잊어버려요?
저는 그냥 하고 잊어버려요. 그리고 그때 되면 고민을 하자. 아, 내가 예를 들어서 한 삼 개월 후에 뭐가 터질 것 같다.
아, 네.
그러면서 어떤 사람들은 막 고민을 하잖아요.
네.
아, 그러면은 그때까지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겠어요.
그쵸, 그쵸.
그러면 그냥 접어둬. 차라리 그때 돼서 어차피 닥칠 거 그때 하는 게 낫죠.
아, 어차피 삼 개월 후에 이봉원이 해결할 거야.
네. 삼 개월 때 차압이 들어오더라도 그때까지는 그냥 견디는 거예요.
아, <laughs> 나는 지금 행복하게.
네, 그럼요, 그럼요.
와.
어, 스트레스 때문에 못 살아요. 그럼 뇌세포가 다 죽어요.
엠비, 엠비티아이가 궁금하다.
저렇게. <laughs>
<laughs> 엠비티아이 해보셨어요?
저 해봤는데 무슨 낙천적 서술가인가 뭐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네. 오, 그럼 제가 사실 그래가지고 고민이 없으실 것 같아서.
어, 고민이 또 이거 저는 그래서 담아두지 않는다니까요.
네, 그러니까 <laughs> 제가 고민 사연을 저희한테 온 거를 하나 준비를 했어요.
어. 예, 예.
네.
여러 사람 얘기 듣다 보면 자기 또 그 기준점이 생겨요, 또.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네.
내가 취할 건 취할 수 있으니까.
그럼요. 야, 안 듣는 것보다 훨씬 나으니까.
맞아요. 남자분 사연이신데요.
음, 음.
저는 불행하게도 육십한 살이 넘었는데 성적인 욕구가 끝이 없는 것 같아요.
음. 어우. 육십한 살이 넘었는데요? 어, 야.
스킨십을 하면서 산다고.
구라지!
그래서 그것을 이겨내려고 헬스 등 고통스러운 운동을 즐기고 있고 <laughs> 쉴 때는 인문 고전을 읽고 있어요.
네. 어, 저랑 비슷하네. <laughs> 저도 헬스하고 그러는데.
막 네.
오.
정신적으로 최대한 성욕을 줄이려고 노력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리고 신기하게도 헬스를 꾸준히 해서 그런지 힘은 줄지가 않아요.
음.
저는 성관계를 할 때 조금만 해도 사정하는 사람들이 무척이나 부러워요. 지금도 제 양을 채우려면 성교를 풀타임 세 시간 이상은 해야만 풀리는 것 같아요.
세 시간이요?
네. <laughs> 풀타임.
구라 아니에요, 구라?
아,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 실제 사연이라서 네, 쉽지 않죠.
그, 예. 세 시간은 암만 이십 대도 저는 그런 적이 없었는데.
저도 이십 대도 세 시, 한 시간도 사실 예, 저희, 저희 그때 성봉시대에서도 얘기할 때 평균이 십 분이었잖아요.
네. 한 시간이 말이 되죠. 그게, 그거. 네. 그렇죠. 그때 평균.
그죠? 예, 예.
네.
정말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시더라고요.
어. 네.
그 아내하고 잠자리 한 지 십 년이 넘었고,
그럼 아내분도 거의 비슷한 연배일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런데 아내는 약간 의무방어전을 하는 상태고, 그리고 아내분이 너무 힘들어 해가지고 애인을 만나기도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오히려 아내분이 본인이 힘드니까 이걸 좀 눈 감아주고.
오. 아.
네. 그래서 <laughs> 네.
본인이 너무 힘드니까. <laughs> 본인이 쓰러질 것 같으니까. <laughs> 야, 야, 이거 참.
네. 굉장히 아내에 대한 걱정도 많이 하시고, 뭐 제 채널을 미리 알았으면 아내를 이대로 방치시키지 않고 뭐 더 잘했을 거다 뭐 이런 내용도 해주시고 정말 길게 사연을 보내주셨는데, 이분의 첫 번째 고민은 아내에게 사실대로 말하고 용서를 구하고 같이 치료를 받자고 해도 될까요가 첫 번째 <laughs> 고민이시거든요.
네. 오, 같이 치료, 그 같이 치료를, 그럼 아내분도 고쳐주겠다는 얘기네요?
네, 그러니까 아내분은 이쪽에 대한 욕구가 굉장히 없고 즐기지를 못하셨고 오랫동안.
어. 그 여성분들도 그 나이 때도 그 개선해가지고 될 수가 있습니까?
사실 폐경 전만큼 쉽진 않아요. 네, 폐경 전에는 그래도 조금 쉽지만.
그렇죠. 아마 그 나이 때는 폐경이 거의 됐을 거 아니에요.
맞아요.
네.
그래서 조금 더 어렵지만 지금보다는 무조건 좋아질 수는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예, 그리고 여태까지 느껴보지 못한 어, 어떤 그런 쾌감이니까 그런 거를 깨우쳐줬을 때는 흥미가 생길 수도 있기는 하죠.
음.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나쁘지 않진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어요.
사실대로 이실직고하고 그런 것도 뭐, 그것까지 굳이 얘기할 필요는 없죠.
같이
그거 뭘 그렇게까지 얘기해. 그, 챈 것만 얘기하면 되지.
그것까지.
그러면 챈 것만 더 이상 얘기하지 말고.
<laughs> 어, 그러니까 눈치챈 거를 먼저 얘기하면은 뭐 하지만 굳이 내가 꺼낼 필요는.
어, 어, 그렇지. 굳이 모르고 있는 것까지 그 전에 그것도 있었어. 그 전에 그것도 있었어. 그 미련한 짓이지. 그거, 그거 알아서 그랬구나. 고마워요. 이러면서 미친 거 아니야? 그러니까. <laughs> 네가 인간이니? 그러면서.
<laughs> 내가 생각한 건 한 번인 줄 알았는데 <laughs> 고칠 생각이 더 없어지고.
짐승이지 인간이야? 이럴 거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그건 뭐 나쁘지는 않을 것 같은데, 뭐 저는 사실 이분 얘기 듣고 나이가 거의 비슷한 또래인데 전화번호 좀 있어요, 지금.
네. 네.
<laughs> 좀 배, 배우고 싶네, 참.
<laughs> 어떻게.
<laughs> 또 저렇게.
<laughs>
<laughs> 아, 근데 우리는 헬스 같은 거 하고 나면 피곤해서 힘들어서 그냥 쓰러져 자야 되거든.
네. 네. 근데 사실 그거는 젊으신 분들 헬창이라 그러잖아요.
네네.
헬스에 완전 꽂히신 분들도 운동하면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
네.
아무것도.
어, 힘들어요, 진짜로.
오.
근육도 이렇게 크게 뭐 펌핑 같은 거 하고 나면은 진짜 힘이 쭉 빠지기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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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이분이 하는 운동이 헬스, 그다음에 조기축구, 그다음에 라- 자전거 타기, 수영.
아, 가루지기야, 가루지기? <laughs> 가루지기 변강쇠 거의 수준인데. <laughs> 이야, 술을 못 먹을 거야, 그럼 아마.
아, 그럴 수 있겠다. 아, 그러네.
대부분 그런 분들이 술을 못 먹을 거예요.
술, 술.
술을 먹으면요, 아, 몸이 체력이 거의 절반 이하로 떨어지거든요.
아, 할 수 없어요. 그래서 거의 다 담배까지. 술, 담배 같이 하면, 아, 그런데 이 정도 운동하시는 건 진짜 대단하신 거예요.
어, 담배까지 아예. 우리는 술, 담배 같이 하잖아요. 어, 그래서 우리는 꿈 같은 얘기죠. <laughs> 네.
<laughs> 일단 끝나고 혼자 이렇게 한 바퀴 놀고 가시는 거 아니에요?
예, 끝나고 한잔 해야죠, 뭐. 네.
한잔하고.
<laughs>
<laughs> 술, 담배를 포기하실래요? 아니면 세 시간을 포기하실래요?
어, 저는 차라리 세 시간을 포기하고 그냥 담배는 포기, 술은 못 포기하겠어. 어, 술은 왜냐면 사람들 대인관계가 중요하니까 우리는 술을 막 남자끼리 만나서 술 한잔 먹는 게 좋지, 남자끼리 만나서 우리 커피를 한잔 하면서 이렇게 얘기 한번 하시죠.
아, 네. 네. 네.
소- 소보로빵 같이 놓으면서 같이 그거는 아니잖아요.
<laughs> 소보루빵.
네.
<laughs> 그러면 제가 한 시, 한 시간.
<laughs> 세 시간 아니고 그냥 컵라면으로 갑시다.
<laughs>
삼 분 정도? <laughs>
삼 분이어도 감지덕지하다.
어, 그럼요, 사실.
아, 삼 분도 길죠.
네. 음, 음.
아, 충분하죠. 충분하죠.
길진 않다, 진짜.
<laughs> 아니, 제가 말이 헛나왔어요.
두 번 죽이시네? 아, 지금, 지금 두 번 죽이시네.
아니, 충분하다라는 말이 헛나왔어요.
<laughs>
이제 두 번째 고민으로 빨리 넘어갈게요.
네. <laughs>
<laughs>
여섯 번 망하고 난 다음에 이게 마지막으로 된 거예요. 네. 좋단다, 또 좋대, 또 저렇게. <laughs> 제 주위에 아는 친구 후배지만 여자는 또 좋아하는 것 같아.
네.
아,
성적 욕구를 줄이고 싶습니다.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아, 술자리를 많이 가지면 좋죠. 어.
어, 되게 진짜 좋은 방법인데요.
그럼요. 어.
네.
이게 지금 권할 방법이.
갑자기 술 얘기를 하면 또 눈이 반짝반짝 떠, 또.